한 살 더 먹으신 거 축하드립니다.
어,
직장인 여러분, 올해는 우리 눈치 보지 말고 연차를 한번 다 써봅시다. 세배를 하고 시작합시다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019년 1월 1일입니다.
새해가 밝았어요.
새해가 밝았으니까 원래 새해가 되면 먹는 음식이 있죠.
떡국, 떡국,
떡국을 한번 먹으면서, 저 뻐꾸기 아닌가요?
떡국.
<laughs> 떡국을 같이 먹으면서 새해에 어떻게 살지 한번 <laughs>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.
<laughs> 네, 그래요.
편의점을 갔다 왔는데
떡국을 팔더라고요.
진짜 좋은 세상이야, 그치?
음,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근데 이거 먹어본 적 있어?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어? 진짜 떡국처럼 생겼네? 하긴 떡국이니까.
음. 이거 진짜 혼자 사시는 분들
숟가락도 들었구나.
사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그치? 왜 이렇게 많아?
이건 볶음김치를 나중에 같이 먹으라는 것 같아.
아, 오, 좋다, 이거.
넌 뭔데? 넌 뭐 골랐는데?
나는 오뚜기에서 나온 건데,
아, 난 CU.
진짜 별게 다 나온다.
근데 정말 좋은 세상이다, 편의점. 떡국이 나오다니. 진짜 혼자 자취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은 떡국 해먹기가 쉽지 않잖아요.
이게 잘 안 돼. 맞아. 응.
좋다.
근데 너무 얇은데?
떡이 진짜 얇긴 얇다. 그치?
<laughs> 네.
오, 야, 이거 되게 잘 돼 있다. 이것 봐.
그니까.
이것 봐요.
봐봐.
이것 봐.
음.
잘 돼 있다. 신기하네. 다 했어. 우리 물을 받아와야 해.
네.
한 살 더 먹으신 거 축하드립니다.
아,
아, 울적해?
정말 새해는 그렇게 막 기분 좋고 이제 그러진 않는 것 같아.
응. 응. 맞아, 맞아. 나 어릴 때 떡국을 두 그릇 먹으면은 진짜 2살 먹는 줄 알았어.
코스. 음, 진짜?
정말 어릴 때. 어릴 때 그런 시절이 있어서 두 그릇 먹고 그랬는데 이젠 나이 먹는 게 싫어서 <laughs> 이렇게 사람이 변해가네요. 새해 계획 좀 세웠어?
세우긴 세웠어요.
뭐 있어?
나는 돈 모으기, 근육량 키우기. 그리고 없어.
아, 그게 끝이야?
언니는?
첫 번째 나도 똑같이 돈 모으기, 두 번째 운동하기, 세 번째 다이어트하기, 네 번째 다른 나라 외국어 배우기.
응.
이런 계획은 항상 매년 세우고 있는 계획이기 때문에 약간 말하기도 조금 민망한데 그냥 올해에는 꼭 달성을 해보자.
아, 네. 맞아. 하루에 10,000원씩 쓰기. 그래서 한 달에 30 쓰기. 그러면 돈이 모인대요.
되게 좀 궁핍하게 살자는 얘기네?
그리고 나머지 돈은 아끼는 거지. 군것질을 하지 않고.
그럼 저절로 다이어트가 되겠네.
그쵸.
먹어볼까?
아, 2분 지났나?
익었어.
떡국. 맛있어?
떡국 맛이 나네.
먹어보자.
그래. 새해 복 많이 받았어요.
언니도. <laughs> 맛있어?
맛있네. 그치? 괜찮네.
먹으면 한데?
괜찮네.
볶음.
그리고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건강에 대한 염려 이런 것도 더 커지는 것 같아.
맞아. 건강검진 했는데 진짜 하나씩 느는 것 같아. 안 좋은 것들이. 그래서 근데 운동도 꾸준히 하고 영양가 있는 거 챙겨서 먹고 그리고 물도 많이 먹고
그리고 나 하나 더 했어.
뭐.
올해에는
맛있네.
연차를 무조건 다 쓰겠어. 무조건. 직장인 여러분, 올해는 우리 눈치 보지 말고 연차를 한번 다 써봅시다.
이거 먹어보자. 맛이 똑같네. 맛이 다르다.
달라?
응.
똑같을 줄 알았는데?
여기 고기가 들어있네.
아, 근데 집밥 시유 얘가 더 뽀얗다, 국물이.
여기는. 응. 응. 여기가
근데 맛있는 거는 오뚜기가 더 맛있는데 나는?
그래?
응. 넌 그게 더 맛있어?
응, 둘 다 맛있어.
아, 똑같, 너는 둘 다 맛있다며. 난 그게 더 맛있다.
여기 떡이 더 두꺼워. 뭐?
우리 덕담 주고받기 하자.
덕담?
응. 내가 더 연장자니까 내가 먼저 할게.
어.
수희야, 올해는 건강하게 살고 피부 관리도 <clears throat> 더 열심히 해서 늙지 않는 피부를 가지도록 하고, 또 남의 말 그냥 함부로 막 믿지 말고, 뭐 있으면 의심스럽다는 거 있으면 언니한테 한번 물어보고, 알았지?
왜 뭐? 맞아. 응. 아, 맞아. 응.
그렇게 잘 지내도록 하렴. 엄마랑 싸우지 말고. 아, 저번에 엄마랑 싸워서 집 나올 뻔했거든요, 얘.
언니가 이제 한 살 더 먹었잖아.
아, 눈앞에. 응.
언니는 결혼 생각이 없어?
아, 결혼. 저는 결혼은 늦게 하자라는 주의를 가지고 있어서
그러다 진짜 못하면 어떡해.
결혼. 아, 지금 제가 덕담하자고 했지 악담하지 하자고 한 건 아닌데, 어? 내가 분명히 덕담하자고 했는데 얘는 왜 악담을 하고 있지?
언니가 몸에 염증이 많대요. <laughs> 네, 건강관리 좀 잘했으면 좋겠고 단 거 많이 먹지 말고 좀 단백질 있는 음식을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고 매주 하고 있는 로또가 당첨돼서 너무 좋겠어.
너무 좋은 덕담이다, 이것은.
정말 당첨이 되면 나 뭐 사줘?
그럼 수야, 나도 하나 더 추가할게. 너도 로또 당첨돼서 <laughs> 나도 뭐 하나만 사줘. 1등 되면 나한테 5천만 원 줘.
응.
뭐죠?
<gasps> 5천만 원이나?
응. 안 돼? 그럼 딜해줄게. 4천만 원. 쉽게 말 못하네.
천만 원, 천만 원.
1,000만 원?
응. 1,000만 원이 어디야? 5천만 원 무슨 5천만 원.
알았어, 1,000만 원. 그러면 우리 딱 정하자. 나도 1등 되면 너 1,000만 원 줄게. 너도 1등 되면 나 1,000만 원 줘.
응, 응.
2019년 황금돼지해 이루고 싶은 일들 다 이루시고요. 우리도 다 이루도록 하자고.
구독자님들도 하고자 하는 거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.
사랑합니다. 저희 채널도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아셨죠?
네, 그래야 다 이루어져요.
맞아요. 또 다 이룰 수 있는 해가 되길 바랄게요.
네, 떡국 드세요. 안녕.
Happy New Year! 좋아요
구독하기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꼬시지 마. 뭐 먹자고.
야, 저 누가 그러는데 내가 부셔서 먹은 줄 알겠어.
근데 꼭 먹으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. 내일부터 절대 안 먹는다고.
<laughs> 다들 아시죠? 내일부터는 다이어트 아시죠? 다이어트 내일부터.
내일부터.
군것질 안 할 거야.